네, 북한의 김정은 국방위 제일위원장은 지독한 애연가로 알려져 있습니다.
네, 야외든 실내든 가리지 않고 담배를 피우는 김정은이 지하철 객실 내에서 담배꽁초를 아무데나 버리는 모습이 최근 포착됐습니다. 지성림 기자가 보도합니다.
지난달 십구일 밤 북한이 자체 기술로 개발한 지하철 시험운전 행사에 참석한 김정은 제일위원장.
원수님께서는 지하전동차를 타시고 개선역, 통일역, 승리역, 봉화역, 영광역 구간을 왕복하시며 시운전 과정을 자세히 요의하셨습니다.
조선중앙티비가 공개한 이 영상에서 지하철을 탄 김정은은 오른손에 담배를 낀 채 좌석에 앉아 동행한 간부들에게 무언가를 지시합니다. 바로 옆에는 재떨이도 놓여 있습니다. 얼마 후 지하철 의자 바로 아래 바닥에 불이 꺼지지 않은 담배꽁초가 보입니다. 김정은이 다 피운 담배꽁초를 재떨이에 버리지 않고 지하철 객실 바닥에 버린 것으로 보입니다. 지하철 안에는 많은 사람이 있었지만 담배를 피우는 사람은 유독 김정은뿐입니다. 이날 시험운전 행사 기간 김정은이 피운 담배는 영상에서 확인된 것만 최소 다섯 개비입니다. 십 대 시절 흡연을 시작한 것으로 알려진 김정은은 군부대든 경제 현장이든 야외이든 실내이든 어디서나 줄담배를 피웁니다. 전용 열차는 물론 비행기 안에서까지 담배를 피우는 김정은이어서 그의 옆에는 항상 재떨이가 따라다닙니다. 하지만 아무데나 담배꽁초를 버리는 흡연 습관이라면 재떨이가 별로 필요 없어 보입니다. 김정은의 자유분방한 흡연 습관에 대해 전문가들은 연장자들 앞에서 공개적으로 담배를 피움으로써 자신이 무엇이든 마음대로 할 수 있다는 점을 과시하려는 의도도 있는 것 같다고 분석했습니다. Yonhapnews TV 지성림입니다.